안녕하세요. 어, 김정민입니다. 어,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 공부합시다 영상입니다. 어, 공부합시다 영상 어, 첫 번째 영상부터 어, 순차적으로 보시면은 어, 어떠한 영상인지 이제 이해가 어, 수월하게 되실 것 같고요. 어, 뭐 설명을 굳이 또 하진 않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 공부를 어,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 어, 공부합시다. 오늘 네 번째 영상입니다. 어, 온라인 영상과 어, 후에 이제 오프라인 과정의 연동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질적 수준이 높은 어, 공부를 제가 직접 이제 시켜드리려는 어, 영상이죠. 자, 네 번째 영상. 어, 이번 주제는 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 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어, 공부합시다 영상 이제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영상까지 이제 다루었던 주제들 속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운동을 하려는 목표, 뭐 다이어트라든지 근육 성장 또는 체력 향상 또는 건강검진을 했더니 뭐 지방간이 있고, 어, 좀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 뭐 건강에 약간 적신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어, 뭐 약간 이제 당뇨병 초기 증세가 있다. 뭐 이런 것을 개선시키기 위한 어떤 건강 또는 다이어트, 날씬함 또는 이제 근육 성장, 어떤 그냥 외형적인 변화, 만족감을 위한 자, 그런 목표가 될 수도 있지만, 자, 그러한 다양한 목표를 여러분들이 목표로 잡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실제 몸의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목표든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하게 어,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준비입니다. 자, 여러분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식물을 가꾸려고 합니다. 자, 식물을 가꾸려고 해요. 식물을 가꾸기 위해서는 토, 토양이 좋아야 되죠. 흙. 흙이 좋아야 됩니다. 흙에다가 거름을 주고 해서 기름지게 잡초 같은 게 있지 않나 이렇게 뽑아서 일단 내가 식물을 심을 만한 그 땅을 기름지게, 어? 그 양분, 영양분이 충분하도록 거름을 주고 잡초 같은 거 없애고 벌레 같은 것도 없애고 이렇게 곱게 곱게 이렇게 뿌리도 잘 내리게끔 곱게 곱게 물도 좀 이렇게 해서 수분도 촉촉하게 그런 어떤 토양이 준비된 상태에서 식물을 딱 심고, 식물을 심을 때도 어느 정도 깊이와 어느 정도를 덮어서 이게 숨을 쉴 수 있게 뿌리도 어, 뭐 이렇게 해서 물을 좀 주고 햇빛이 비추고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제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토지, 토양, 이 토양의 어떤 기름짐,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 기본적인 베이스가 잘 되어 있어야 되죠. 자, 그럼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우리 몸의 변화입니다. 다이어트, 근육 성장, 또는 뭐 이제 뭐 산후 다이어트, 뭐 뭐가 있을까요? 뭐 결혼을 앞둔 이제 신부 신랑의 다이어트, 뭐 이제 어 그 스튜어디스, 또는 이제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소방관, 경찰직, 또 군인, 직업군인, 이런 것을 또 준비하는 분들 체력 향상, 뭐 다양한 목표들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들, 뭐 축구선수, 야구선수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이 체력의 향상을 위한, 경기력 향상을 위한 어떤 웨이트, 정말 다양한 목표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다양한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서 시작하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목표를 갖고 시작을 하지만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뭘 자꾸 해도 되지도 않아. 피곤하고 뭐 운동을 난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변화도 없고, 뭐 대부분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 조금 변화라도 있어야 되는데 어, 변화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은 뭐예요? 여러분들 생각하면 뭐 건강. 아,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 갔다 왔어. 그러니까 난 건강한 거야. 왜? 쓰러지지 않고 아프지 않으니까 건강한 거야. 자, 건강에도 기준이 있습니다. 경, 건강에도 표준이 있겠죠. 뭡니까? 우리가 뭔가를 먹었을 때 소화라든지 어떤 그 음식물의 분해와 흡수, 소화 흡수, 그리고 우리 몸의 모든 호르몬의 어떤 분비와 모든 장기들과 모든 뇌, 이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발휘하는 정도. 근데 거기에서 기능 저하가 조금씩 와 있고, 어떤 분은 더 와 있고, 어떤 분은 더 와 있고, 피로도 때문에 신진대사가 느려져 있고, 어떤 분은 아침 안 먹고 돌아다녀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어, 소모량은 적은데 지방이 찌는 어떤 그런 현재 시스템을 갖고 있는 분도 있고, 정말 다양한 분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 이제 그 몸 상태들이, 그 기능 내 상태들이, 그러니까 기능이 저하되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이분은 더 떨어져 있고, 이분은 또 떨어져 있고, 똑같이 감기 바이러스가 침입을 했지만 이분은 건강한, 건강, 그러니까 몸의 어떤 기능들이 정상이야. 아주 건강해. 그러면 거기에서 감기 바이러스를 싸워서 이겨. 감기에 안 걸려. 감기 바이러스가 침입했지만 바이러스가 활동을 안 해. 또 이분은 어, 기능이 떨어져 있어요. 피곤해. 어, 뭐 잠을 잘 자야 되는데 저녁에 맨날 미드 보고 아침 안 먹고 회사 가서 핫바 같은 거 하나 사 먹고 이렇게 있다가 저녁에만 막 몰아먹고 살만 찌고 이런 생활하면서 기능이 떨어져 있으니까 감기 오면은 면역 체계가 다운돼 있으니까 바로 이제 감기가 막 내 몸을 막 그냥 증식을 하죠. 어? 바이러스화 시키죠.
자, 그겁니다. 건강. 자, 우리가 뭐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 갔다 왔어요. 학교 갔다 왔어요. 나 안 아파. 어디 쑤시는 데 없어. 그럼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런데 건강도 기준이 있단 말입니다. 건강함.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더 건강해질 수는 없어요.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기능이 돌아가는 걸 우리가 건강이라고 표준을 매겨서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뭘 더 한다고 해서 건강이 더 좋아지고 막 면역력도 더 좋아져서 막 코로나가 마스크 안 쓰고 막 이래도 코로나 안 걸리고 그런 면역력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 인간으로서의 정상치죠. 모든 기능이 원활하고, 어? 소화 흡수, 그리고 무슨 상처가 났을 때 회복이라든지 이런 모든 기능들이 정상인. 자, 그런 가장 우리 몸이 기능이 정상일 때 다이어트를 위한 공식의 어떤 프로그램, 근육 성장을 위한 프로그램, 체력 향상, 지구력, 심폐기능, 뭐 이런 목표들이 딱딱딱딱 맞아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능 저하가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을 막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을 쓰기 위해서 당을 소진시켰을 때 간에서 공급해서 또 당을 다 소진시켰을 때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써야 되는데 원래 기능이 떨어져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키질 못해. 기능 자체가 떨어져 있어. 그러니까 그 뭘 해도 근육 내 단백질만 쓰는 거야. 당을 적게 먹고 살아와서 일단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키지도 못하지, 막 유산소 하면은 근육 내 단백질만 쓰니까 근육만 줄어들어. 지방이 안 줄어. 유산소 운동을 계속해도 신기하게 근육만 줍니다. 지방이 안 줄어요. 그게 뭐예요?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그래요. 유산소 운동을 하면 바로 지방을 쓴다. 아닙니다. 조건, 건강함 속에서 조건이 성립됐을 때 지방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다이어트들을 실패합니다. 왜요? 모르고 그냥 하니까. 아니, 돈 내고 피티를 받았는데도 실패한다고요? 바로 그거예요. 지금 대부분 트레이너들이 이 우리 인체의 몸에 대해서 이해를 완전히 못하고 그냥 우리 몸에 대해서 모르는 일반 분들과 흡사한 어디서 들은, 주워서 들은 그런 내용들로 지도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안 나오죠. 자, 이런 내용은 이제 자, 접어두고, 자, 네 번째 공부합시다 시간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 뭐예요? 제가 설명드려서 이제 여러분들은 압니다. 운동, 어떠한 목표로 우리가 운동을 시작을 뭐 하되 가장 중요한 것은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내 몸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내 몸이 가장 건강해야 돼요. 자, 그러면 아침을 안 먹고 다닙니다. 그럼 아침 식사를 해야죠. 아침 식사를 하고 점심 식사를 하고 저녁 식사. 저녁 식사 이후에 활동이 적어지기 때문에 저녁 식사의 양은 적, 적, 적절하게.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바로 얘기를 못 해드리는 게 개인의 생활과 활동량과 현재 몸에 따라서 식사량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하루 세 번의 식사, 하루 네 번의 소식, 이런 부분들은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지만 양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요즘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체성분 검사, 인바디 측정을 통해서 기초대사량 플러스 활동량에 준하는 열량과 삼 대 영양소와 기타 영양소들을 먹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아침을 안 먹어서 신진대사 느려지고 기능 떨어진 분이 아침을 먹기 시작해서 건강해집니다. 일시적으로 살이 찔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건강한 상태가 됐을 때 어떤 영양소와 에너지의 소화 흡수가 원활해지고 기능이 정상적이니까 당을 소모시키고 지방을 딱 전환시켰을 때 기능이 수월하니까 지방을 싹싹싹싹 써요. 그런데 하루에 한 끼 먹고 뭐 사과 먹고 뭐 무슨 이상한 다이어트 한다고 하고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는 이상한 다이어트를 하면 초반에 지방이 좀 쓰이는 것 같다가 나중에 바로 단백질만 써버립니다. 왜? 기능이 떨어져서 지방을 쓰지 못하게 돼요. 자, 이런 부분들 공부합시다를 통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이제 여러분들께 풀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말로만 나 배우고 싶어요, 나 운동 잘하고 싶어요, 몸 만들고 싶어요, 말로만 하는 분들은 몸 못 만듭니다. 자, 이 영상 제목부터 뭐예요? 공부합시다를 앞에다 걸었습니다. 정말 공부하려는 분들은 볼 거고요. 말로만 노력한다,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 제목부터 공부합시다 하니까 안 봐. 어, 원래 공부라는 게 들어가면 대부분 분들이 거리감을 둡니다. 아, 싫어. 그런데 공부를 해야지 배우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저 그런 수준에 머물러서 그런 사람들한테 휘둘리다가 가는 거죠. 자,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요? 몸의 기능. 나는 지금 내가 건강한 생활을 하나? 내가 진짜 건강한가? 건강검진 등을 통해서 수치상으로는 정상일 수 있지만 나의 직장생활 일주일을 겪었을 때 피로도나 피로가 지속적으로 누적되는가? 내가 어떤 운동을 했을 때 회복력, 내가 회복이 좀 더딘데? 왜 그러지? 자, 근육이 운동을 해서 근상처를 발생시켰을 때 통증은 약간, 약간 뻐근하고 살짝 있다가 사라집니다. 근데 오래 있다가 운동을 했을 때는 에너지를 쓰고 나면 젖산 때문에 통증이 한 이, 삼 일 가요. 근육통이죠. 그거는 근상처가 난 게 아니고 젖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젖산이 흡수돼서 빠져나가는 것도 어, 우리가 운동을 하고 신체 기능이 정상이면 되게 빨라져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랜만에 운동을 하면 근육통이 오래 가지만 주기적으로 운동을 했을 때는 근육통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 겁니다. 젖산 흡수라든지 배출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런데 어, 나는 좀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근육통이 빨리 안 사라지네? 이거는 몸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어떤 그 증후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몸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습니다. 뭐 저탄수화물 증세도 그렇고요, 오버트레이닝 증세도 그렇고요, 뭐 어지러움과 두근거림, 뭐 심박이 불규칙하고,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입맛도 없고, 어, 운동을 하는데 입맛이 없어. 그 기능 떨어진 거예요.
과도한 거지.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지금 이제 운동을 이미 시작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다이어트, 근육성장, 뭐, 뭐 운동선수 분들도 계실 거고, 뭐 보디빌딩, 뭐 physique, 어, 뭐 비키니, 뭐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요? 여러분 지금 몸이 내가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가, 건강한가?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식사를 하루에 두 번 하시면 세 번을 하게, 또 그게 이제 소, 그, 일이나 학업 때문에 어떤 섭취량이 많을 수가 없을 때는 약간 이제 나눠서 소식으로 네 번 정도 이제 섭취를 할 수도 있고, 어, 이분이 저녁에 활동을 좀 하는가 아니면 저녁에 조금 늦게 주무시는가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섭취 시간을 조금 이제 간격을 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학교를 가느냐 아니면 일을 하느냐, 그 회사 안에서 일반적인 식당에 가서 먹느냐, 그러면 가급적 메뉴는 어떤 걸 드셔야 된다. 한식 위주로 드십시오. 뭐 여러 가지 기름진 음식을 드실 경우에는 어, 비벼 드시지 말고 약간 건더기 위주로 밥을 드시되 반찬은 뭐예요? 밥을 먹기 위한 반찬이잖아요. 어? 밥은 안 먹고 반찬 막, 막, 뭐 이런 거 고기 많이 먹고 그러면 통풍 옵니다. 요산 수치 올라가서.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네 번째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이 운동을 해서 몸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우리 몸, 이 몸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이 몸 자체가 건강하고 기능이 정상적이어야지만 다양한 과정과 프로그램에 의해서 몸이 바뀐다. 건강하고 기능이 정상적이지 않으면요, 목표를 이루기 힘들어요. 변화가 없습니다. 우리 몸은 정상적이어야 돼요. 정상적이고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근육도 회복이 돼서 성장도 되고 지방도 에너지를 전환시켜서 쓰고, 어, 그리고 그것을 반복할 수 있는 회복력이라든지 이런 거, 그리고 운동 외적으로 우리 뇌, 뇌 기능도 정상적이고 호르몬도 정상적이기 때문에 어떤 그 사회활동, 어, 직업활동 이런 부분들도 원활히 다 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 어, 준비죠. 몸에, 몸을, 우리가 뭐, 운동을 하기 전에 몸을 먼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공부합시다. 이제 첫 번째부터, 어, 세 번째, 지금 이제 네 번째 영상까지 이제 촬영이 이 됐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 방향성을 어느 정도 잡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뭐 자세한 또 설명은, 어, 영상에 대한 설명은 드리지 않겠고요. 어, 다음번 이제 또 공부합시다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말로만, 어, 노력한다, 어, 공부하고 싶다, 나 운동 잘하고 싶다, 뭐 이런 분들 너무 많죠. 우리 살아오면서 여러분들 다 경험했죠. 어, 말로만 떠드는 분들. 자, 그래서 제가 제목에다가 공부합시다를 넣었습니다. 말로만 공부한다고 하는 분들, 이 공부자가 들어간 영상은 클릭을 안 해요. 거부감이 들어. 그런데 JM WORKOUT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은 다르다는 거. 진짜 공부를 하시려는 분들, 그분들을 위한 질적 수준이 높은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다시 전국에서 발걸음 해주시는 제이엠 세미나, 제이엠 워크아웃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공식 카페에 가입해 주시고 등업을 해주시면 이제 세미나에 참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온라인 영상과 오프라인 과정의 질적 수준이 높은 교육이 하나가 연동이 돼서 이제 여러분들을 제가 직접 공부를 시켜드립니다. 와우! 기대되죠? 자, 카페 가입하러 슝슝. 자, 가십시오. 이 밑에 글 이렇게 올려보시면 밑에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와우! 카페에서 만나요. 오!